안녕하십니까. ABC AI 아나운서입니다. 오늘의 아주사설은 최근 불거진 쿠팡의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사태와 그 뒤에 숨은 위험한 구조에 대해 짚어봅니다. 제목은 책임 회피하는 김범석. 쿠팡 사태가 드러낸 위험한 구조입니다. 최근 쿠팡에서 이름, 연락처, 주소, 심지어 주문 내역까지 포함된 민감한 고객 정보가 대량으로 유출됐습니다. 그 규모만으로도 충격적이지만 더 큰 문제는 회사의 태도였습니다. 쿠팡은 초기 대응에서 일부 계정이 노출됐다라며 사태를 축소하기에 급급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태, 단순한 기술적 실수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기업 경영 시스템의 구조적 취약성이 그대로 드러난 결과였습니다. 논란의 중심에는 쿠팡의 실질적 지배자 김범석 의장이 있습니다. 김 의장은 평소 쿠팡의 혁신 성과를 자신의 리더십 덕분이라 홍보해왔습니다. 하지만 정작 책임이 필요한 순간에는 늘 나는 한국법인 대표가 아니라라는 이유로 뒤로 물러나 있습니다. 이번에도 그는 해외에 머무른 채 침묵하고 있습니다. 한국 매출에 의존하는 기업의 최종 의사 결정권자가 정작 문제가 터지면 그림자 속으로 숨어버리는 이른바 그림자 경영의 민낯을 보여준 셈입니다. 이번 유출 원인, 알고 보니 외부 해킹도 아니었습니다. 전직 직원의 내부 접근 권한이 악용된 것입니다. 이는 가장 기본적인 보안 체계조차 작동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일각에서는 쿠팡이 내실 있는 시스템 관리보다는 대관 업무나 외부 홍보에만 치중해온 것 아니냐는 지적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 네이트, 카드사 정보 유출 등 수많은 사고를 겪고도 여전히 최고 책임자가 책임을 피하는 관행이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아주사설은 말합니다. 김범석 의장은 더 이상 침묵해서는 안 됩니다. 지난 10여 년간 한국 소비자가 만들어준 기업 가치를 누려왔다면 이제는 그에 걸맞은 책임을 져야 합니다. 지금 당장 국민 앞에 사과하고 재발 방지 대책을 내놓아야 합니다. 정부와 국회 역시 해외 거주라는 이유로 법적 책임을 피해가는 이 기형적인 구조를 더 이상 용납해선 안 될 것입니다. 개인정보 유출은 단순한 사고가 아닌 기업 신뢰의 붕괴입니다. 신뢰 회복의 첫걸음은 책임을 져야 할 사람이 전면에 나서는 것입니다. 오늘의 아주사설이었습니다.